안녕하십니까. 복싱은 원펀치 승선우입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은 굳이 화면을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어차피 말로 운전하면서 떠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라디오처럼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올해 40입니다. 84년생. 주민등록상으로 84년 10월 28일생입니다. 제 진짜 생일은 9월 28일인데 민증상 생일은 10월 28일로 되어 있습니다. 만으로 아직 38세죠. 요새 부쩍이나 드는 생각인데 지금 제가 또 엄청난 약간 소름 끼치고 감동받은 정신을 번쩍 들게 하는 영상을 지금 좀 전에 봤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의 내용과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좀 공유되고 또 많은 젊은 친구들이 이 영상을 좀 봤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영상을 좀 남기고 있습니다. 제가 요새 부쩍 나이 먹고 느끼는 건데 약간 좀 저 철학자? 약간 세상을 다시 한번, 제가 살아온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좀 많이 갖는 것 같아요.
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늙었다라는 얘기겠죠. 그래서 아무튼 좀 전에 본 쇼츠 영상인데요. 김혜자 선생님께서 연기, 영화의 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그 할머니이시잖아요. 나이가 많으신, 연세가 많으신 할머니인데, 거기 내용이 이거예요. 나와 삶을 바꿀 사람을 이렇게 얘기하면서, 나와 삶을 바꿀 사람. 나는 너희들처럼 취직도 못하고, 빚도 많고, 남자친구, 여자친구가 없고, 이런 삶을 내가 살 테니, 너희는 하루 종일 잠만 자고, 지하철이나 버스 타면 자리도 양보해주고, 아무튼 아무것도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해도 뭐라고 안 하는 이런 나의 삶과 바꿀 사람 있냐고 물어보고, 그러면서 이 얘기를 들으니까 소름 끼치지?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희들이 갖고 있는 그 젊음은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한 번씩은 다 지나가는 과정인데, 지금 나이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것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이런 삶보다 더 대단한 삶이다. 그러니 열심히 살자, 열심히 살아라, 이런 뜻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저는 지금 40살인데 저는 대단히 부지런히 엄청나게 막 이것저것 엄청나게 하면서 살고 있거든요. 어떻게 보면 그냥 하루하루 시간 낭비하는 게 너무 아깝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그렇지 못한 많은 젊은이들이 또 있고 젊지 않더라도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참 젊은 친구들이 봤으면 하는 영상이긴 하더라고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지금 많이 자책하고 힘들고 뭐가 뜻대로 되지 않고 꼭 나만 안 되는 것 같고 인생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는 것 같겠지만 그래도 그 삶 또한 엄청나게 소중하고 대단한 자산이잖아요. 지금 젊은 친구들에게는. 지금 저는 어렸을 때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한 10년 정도만 어떤 뭐든 한 10년 정도 내가 하면 뭐라도 되겠지. 뭐라도 할 수 있겠지. 그쪽 분야에서. 라는 마음가짐으로 굉장히 좀 멀리 보고 뭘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제가 이제 20살 때 뭐 그런 생각을 했으니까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지금의 당장 눈앞에 있는 뭔가 이익과 그런 것보다는 좀 멀리 보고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삶을 살아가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요새 뭐 좀 컨셉을 좀 바꿀까 봐요, 이제. 어차피 복싱으로는 글렀고, 복싱으로 뭔가 좀 힘든 것 같고, 이제는 여러분들과 인생에 대한 이야기 또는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인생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데 오늘 하루가 마지막인 것처럼 열심히 후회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